아침에 이거 하나면 뇌와 근육을 동시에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아침에 이거 하나만 챙겨도 나이 들어 생기는 근육 감소 그리고 기억력 저하까지 같이 막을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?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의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사람들은 근육이 덜 줄고 나이 들어서도 뇌 기능이 더 오래 유지된다고 해요. 근데 이 하나에 단백질도 있고 뇌에 좋은 콜린이라는 성분까지 들어있습니다. 심지어 구하기도 먹기도 정말 쉬워요. 잠깐, 네잎클로버를 두 번 누르면 여러분과 가족들에게 행운이 찾아옵니다. 정답은 바로 달걀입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? 기름 없이 삶거나 살짝 반숙으로 익혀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소화도 잘 되고 영양소 손실도 줄일 수 있거든요. 혹은 전자레인지로 간단히 익힌 달걀찜도 좋은 선택이에요. 무엇보다 꾸준히 매일 아침 하나씩, 그게 뇌와 근육을 동시에 지키는 건강 루틴이 될 수 있어요.